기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.
아멘.
능력의 권세 있는 자녀가 됐습니다.
주여.
능력 있는 권세 있는 그 자녀로서 기도할 때에 자녀를 위해서 눈물 뿌려 기도하는 그 기도가 들어응답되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버지. 아멘.
나는 친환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아멘.
나의 연약함을, 너의 병을 다 짊어지시고 내 연약함을 담당하신다고 말씀하신 주님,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
주여. 아멘. 아멘. 아멘.
치료의 손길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 충만한 교회의 귀한 일꾼이 된 줄 믿습니다.
아멘.
이제부터 아버지 하나님 꼭 참석하고 출석해서 하나님만 믿고 따를 수 있는 유일한 가정, 믿음의 가정, 소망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 영광 드립니다. 이제부터 주님 앞에 나오기로 우리 사장님 약속했습니다. 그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끝까지 하나님 잘 섬겨서 하나님의 복받는 일꾼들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아멘. 할렐루야. 아버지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오늘 기도 받으려고 오늘 또 장사도 그만하고 준비 이렇게 했네.
하나님 함께 하셔요. 네, 아버지 하나님 정말
네? 딱 맞춰서 밥도 안 하고 딱 맞춰서.
아버지 감사합니다.